일단은 상황을 좀 보자고. 그 얘기를 좀 해볼까? 카제나가 스페이스 오페라라는 장르 이야기를 했었어. 엄밀히 따지면은 하위 장르를 스페이스 오페라라고 하는 거고, 크게 보면은 카제나는 SF 장르지. 스페이스 오페라는 이제 한글로 번역하면 우주 활극 정도 되는데 우주 모험극이야. 여기 보면은 프롤로그 여기 두 개 있잖아. 딱히 손댈 데가 없다라고 봐도 될 정도로 상당히 분량도 괜찮고 잘 짰다고 생각해. 연출적인 부분에서도 괜찮았고, 다만 조금 아쉬운 거는 이 이후에 스토리 전개되는 것 때문에 프롤로그까지 이제 머리채가 잡혀지는 건데, 지금 서브컬처 주인공들이 대부분 다 특별한 능력을 갖고 있거나 아니면 특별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당장 봤을 때는 카제나의 함장은 그 두 개에서 다 벗어난 존재로 좀 보이거든. 몇몇 가지 내용을 봤을 때는 퍼스트라는 애들은 대체가 가능한 애들로 보이더라고. 개인적으로 주인공이 무능한 게 너무 크다고 봐. 아무리 대체 가능하고 그렇다 해도 그거는 뭐 세계관 내용상으로 어떻게 잘 비비면 맛있는 매력이 될 수 있거든. 근데 무능한 거는 안 돼. 단기 기억 상실로 잠깐 무능한 건 상관없거든. 근데 그거를 회복하는 과정을 보여줘야 되는데 얘는 처음부터 끝까지 발전이 없어. 지금까지 3장까지 했는데 함장이 발전한 게 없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주인공이라 함은 이 유저가 이입할 수 있게 만들어주면 가장 좋은 거거든. 많은 사람들은 게임 속에서라도 자기가 특별한 존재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특별한 사람, 특별한 주인공들을 좋아하는 거야. 그 특별함에 몰입하고 싶어서. 근데 카제나 함장은 지금은 특별한 것도 전혀 없고 무능한 거는 결이 다른 거야, 결이. 그리고 단기 기억 상실이라 했으면 그거를 활용을 라도 하던가, 뭐를 상실했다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 어떤 기억이 없어진 건지도 잘 모르겠고. 그러니까 프롤로그 자체는 몰입감 있게 잘 짰는데 1장부터 관심도가 확 떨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세계관이 부실해. 카제나의 가장 큰 문제점은 뭐냐면 시나리오 작가들이 자기가 쓴 세계관을 몰라. 스페이스 오페라 장르라고 하면은 결국엔 모험이잖아. 얘네 너무 깔짝 아니야, 깔짝? 이 행성에 뭔가 스토리가 부여된다거나 이게 행성마다 다른 설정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알려주지도 않는데 안에 뭐가 다른 건지도 모르겠고. 그래, 뭐 지구 뭐 그거 알겠어. 멸망한 지구를 되찾아야 된다 뭐 그런 거 알겠는데, 우리가 필요한 거는 본인들이 홍보한 것처럼 약간 좀 절망적인 그런 걸 원했거든. 이게 서브 같은 것도 라이프 코어가 이게 되게 중요한 세계관의 요소잖아. 이런 거 만들어주는 건 좋거든. 라이서승 갱신 요거 할 때 가장 큰 충돌 중에 하나가 레이가 살아있어. 아니 서브 스토리 좀 그 시공간에 맞게 재배치를 하던가. 레이 아직 트라우마 센터에서 나오지도 못했는데 갑자기 서브 스토리에서 튀어나오면 어쩌자는 거야? 이질적이라고 느끼지 않을까?
누가 봐도. 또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가 프롤로그 제외하고 전부 다 분량이 너무 적어. 내 생각에 아마 이거 3장 다 합쳐서 10만 자가 안 돼 보이거든. 그러니까 기승전결에 따라서 스토리를 전개를 해줘야 되는데 기하고 결밖에 없어. 스토리의 전개상에서 카타르시스를 느끼기 시작하는 지점이 전쯤이거든. 전에서 결 넘어가면서 보통 카타르시스를 많이 느끼는데, 근데 기에서 결로 넘어가면은 가운데가 완전히 다 빠져버리는 거라서. 용어도 마찬가지고 내가 CBT 때도 그렇고 시연회 갔을 때 스토리 관련된 질문 했었잖아. 두 번째 질문으로 뽑힌 게 이게 내 질문이었어. 내가 얼마나 스토리에 진심이었는지는 그 정도면은 알 수 있을 거 아니야. 유저들한테서 설문조사 받잖아. 그때 내가 강력하게 요청했던 게 여기 보면은 요원 도감 있고 카드 도감 있잖아. 여기에 세계관 관련 도감을 하나 더 만들어야 된다라고 내가 강력하게 요청을 했는데 이거 그냥 넘어가 버렸거든. 우리가 제국 소속이기 때문에 제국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들, 이후에 성황이랑 이런 쪽 나오지, 성전 십자회 나오지. 그러면 그 성전 십자회 관련된 내용들, 그 다음에 카오스면은 카오스에 대한 내용들 필요하고, 라이프 코어도 이렇게 내용을 풀어주긴 했지만 도감식으로 해서 라이프 코어도 한번 내용을 해줬어야 되고, 안내원 하면서 우리 아카이브 등록하고 그랬었잖아. 그런 거 관련해서도 과정에 대한 내용들 설명해줬어야 됐고, 지금 1, 2, 3장은 만약에 한다면 프롤로그 빼고는 다 갈아엎어야 돼. 하나하나가 프롤로그의 분량 정도로만 나왔어도 이렇게까지는 얘기 안 했어. 캐릭터들의 매력이 없다라고 볼 수는 없다고 보거든 나는. 얘네들의 서사를 푸는 과정이 너무너무 잘못됐어. 서사를 푸는 과정 때문에 얘네 매력이 없어진 거야. 얘네들의 매력이 오히려 반감을 갖게 만들어. 가장 큰 문제의 중심에 얘가 있거든. 지금 머리 아프겠어 쟤 때문에. 만약에 내가 스토리를 짠다면 어떻게 쓸 것 같나. 일단 전체적으로 분량 늘려야 되고, 이후에 좀 확인을 해보니까 이후 스토리에 퍼스트 없이 카오스에 진입하는 내용이 있더라고. 있어서는 안 되는 내용이 들어가 버린 거거든. 함장이 무능한 거가 문제가 아니고 퍼스트 자체가 필요가 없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설정으로 가버리는 거거든. 함장을 나중에 억지로 쑤셔 넣어서 그런가? 그것도 합리적인 의심 중에 하나야. 주인공이 없는 시나리오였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더라고. 내가 아까 그래서 얘기한 것 중에 하나가 확산성 밀리언아서급이다라고 얘기를 했거든. 확산성 밀리언아서가 13년 전 게임이야. 카제나가 딱 그거를 쫓아가고 있어. 일단 전체적으로 보자고. 프롤로그 1, 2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잘 만들었고, 프롤로그 2 같은 경우는 CBT에 없었던 그 애니메이션까지 만들어주면서 프롤로그는 상당히 잘 만들었다고 생각이 들고, 이 1장부터 긴장감이 없어져. 그러니까 레노아를 구하러 간다라고 하면 그래, 동료니까 당연히 구하러 갈 수 있겠지.
근데 그 과정이 위험하다라는 그런 게 충분히 표현되어야 긴장감을 갖게 될 거 아니야. 그럼 그 레노아를 구하는 과정이 대단히 위험하다라는 걸 중간에 중간에 계속 말해주면서 막는 사람도 있었어야 됐고, 카오스에 진입하는 것 자체가 목숨을 걸고 하는 행위 중에 하나인데 너무 쉽게 보내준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근데 퍼스트가 신입이라며. 신입인데 신입을 믿어? 지금 그래서 가장 문제점 중에 하나가 퍼스트 자체에 관한 세계관 설정이 너무 빈약하다라는 게 문제인 것 같아. 퍼스트 하나 하는데 자원도 많이 들고 희생자도 많이 들어간다 뭐 그런 내용 살짝 나오긴 했었어. 그 행성에 들어가서 뭔가를 하겠다라는 내용은 많거든. 나중에 이 카오스에서 행성이 몇 개가 나오든 간에 그냥 여기서 나오는 몬스터랑 환경만 다를 뿐이지 그게 끝이야. 그게 스페이스 오페라야? 모험하는 게 없는데? 일단 카제나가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기둥부터 세워야 돼. 지금 뭐냐면 아파트를 세우는데 철근을 안 깔았어. 근데 지금 주변에 계속 지진 나고 있거든. 순살 아파트는 언젠가 금이 가고 무너지게 돼 있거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다시 처음부터 재건축해야지. 그러니까 NTR 정도까지는 그래 음해라고 할 수 있어. 근데 이미 그거 가지고 밈화가 돼버렸기 때문에 이 밈화가 되면 그게 문제야. 밈화가 되면 평생 가기 때문에 출시 하루 만에 생긴 논란이거든. 그래서 얘네들은 출시 하루 만에 생긴 거를 서비스 종료할 때까지 들고 가야 돼. 초반에 그런 것도 괜찮았을 것 같아. 함장이 원래 다른 팀하고 있었는데 카오스에서 작전을 하다가 팀원들이 그 외눈박이나 이런 애들한테 죽고 퍼스트만 혼자 살아남은 상태에서 나이트메어호에 구출됐다 뭐 이런 식으로 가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그냥 뭐 신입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뭐 아무것도 모른다 하지만 본인이 할 수 있는 능력 한에서는 정말 뛰어난 능력을 보인다 뭐 그 정도로 갔어도 큰 문제 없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사실 그 팀원들이 다 죽으면서 카오스의 좀 잔혹함을 더 보여줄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그리고 일단 전체적인 분량을 늘려줘야 깊이감 있게 좀 몰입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 지금 분량이 너무 없어서 사이사이 비어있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 그러니까 시작부터 급전개되는 느낌이 없잖아 있거든. 그러니까 최대한 한 행성에 오래 있게 만들어야 된다고. 예를 들어서 푸른 항아리가 뭐 예전에 지구다 그러면은 그 지구에서 뭐 오염된 존재들이 돌아다닌다던가 이 지구를 탈환하기 위해 진입했던 이전의 함대들 그런 내용들을 좀 부각시켜준다던가, 메인 스토리가 밝으니까 앞뒤가 안 맞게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기대한 건 프롤로그에서의 내용들이거든. 좀 디스토피아적인 내용들 다 프롤로그에 있거든. 분량도 프롤로그만 못하고. 그래서 좀 어떻게 바뀌었으면 좋겠냐면 아까 프롤로그는 얘기했고 지금 보면은 성전 십자에도 나오고 제국도 나오고 지금 세력이 좀 여러 개 나오잖아. 우주 해적 같은 것도 있었고 그런 거 관련해서 좀 전반적으로 짚어주는 그런 파트가 한번 필요하고, 이 세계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제국이니까 뭐 황제가 있겠지.
황제는 누구고 전체적으로 짚어주는 게 한 번이 필요했는데 그게 한 번도 나오질 않았어. 그래서 그런 거 짚어주면서 카오스가 얼마나 위험한지도 한번 알려줬어야 됐고, 그 다음에 이 작전을 맹렬하게 결사반대하는 인원이 한 명 있었어야 됐어. 그 일레인 조수 있잖아. 이 작전이 개시되지 않도록 막는 역할을 했었어야 됐어. 할 거면. 그래야 좀 긴장감이 들지 않겠어? 아, 그 정도로 위험한 작전이구나라는 걸 약간 간접적으로 알게 해주잖아. 이 행성만의 고유 스토리가 있었으면 좋겠어. 고유 세계관이 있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푸른 항아리가 왜 푸른 항아리인지, 얘 이름이 쌍성의 그림자잖아. 그럼 얘 이름이 왜 쌍성의 그림자인지, 안개의 도시면 왜 안개의 도시라는 이름이 붙었는지 이런 내용이 단 하나도 없어. 그다음에 요거는 잘 쓴 것 같아. 아름다운 꿈과 함께가 레노아가 이제 라이프 코어를 함장에게 넘기고 나서 그 이후를 다룬 거거든. 요거는 상당히 괜찮았었어. 근데 라이프 코어도 중요하긴 하지만 그 이전에 전반적인 밑배경, 밑바탕을 만들어 놓고 라이프 코어를 넘었어야 되는데 밑바탕이 없는 상태에서 라이프 코어를 그냥 제시해버리니까 사람들은 감흥을 못 느끼는 거야. 그냥 아무 생각이 안 들어. 가장 위험한 거다. 스토리 보는 데 있어서 감흥이 없는 게 제일 위험한 거야. 감흥이 없게 되면 스토리를 안 본다고. 그다음에 다시 맺는 약속에서는 레노아가 함장한테 왜 왔냐며 화내잖아. 이거를 납득시키려면 앞에서 막는 사람이 나왔어야 된다고. 부함장이라는 사람이 되게 전설적인 명성이 있잖아. 검은 장미라고 불린다며. 그 사람이 화낼 정도면 그치, 비정상적인 상황이라는 거지. 근데 그 비정상적인 상황을 아무도 안 막았다고? 2장 넘어가면 카이브 관련된 내용 더 풀어줘야 되고, 카제나 스토리가 되게 희망차다라고 평가를 많이 내리거든. 그 대역죄인 중에 하나가 이 울프 스토리야. 아니, 카오스 들어가는 것 자체가 목숨을 건 그런 행위라며. 그러니까 이런 울프 소대 같은 약간 분위기가 나오려면 어떤 거대한 사건을 해결하고 나서 뭔가 후일담으로 나왔을 때 필요한 그런 환기성 분위기거든. 그다음에 이제 헤이븐이라고 해서 성황 만나러 가는 파트지. 여기는 뭐 나름 괜찮았어. 여기 보면은 뭐 헤이븐 관련된 내용들, 특히나 여기서 좋았던 거는 그 시민들한테 주다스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물어보는 파트가 있거든. 그런 거를 좀 추가해주면 좋아. 헤이븐이라는 세계관을 설명해주는 일종의 단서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너무 과하면 좀 그렇지만 있으면 좋긴 하거든. 문제는 이제 여기부터가 문제야. 주다스 과거사 문제인데, 주다스의 행동 당위성에 대해서는 이해할 수 있거든. 주다스의 감정이나 이런 상황에 대해서 몰입은 해줄 수가 없어. 너무 깊이감이 없었기 때문에. 기에서 승으로 갔다가 전으로 갔다가 결로 가야 되는 이 과정을 거쳐야만 이 보는 사람의 입장에서 몰입을 하는데, 중간중간에 빠지면 우리는 그거를 개연성이 없다고 해. 총정리 한번 할까? 퍼스트의 세계관 설정을 다시 짜야 돼. 그러니까 함대 함장 정도까지 올릴 정도면 퍼스트라는 존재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그런 반증이잖아. 함장의 위치에 이른 주요 인물임에도 무능하잖아. 이 무능하다 보니까 권위가 없어. 그래서 지금 최근에 이어지고 있는 논란이랑 결합이 돼버리는 거야.
난 요렇게 봐. 현재 ON 이슈는 퍼스트 설정이 너무 부실하다 보니까 이 주인공이 되게 무능하게 비춰지고 이런 상태가 되어버리면서 발생한 결과물이라고 생각해. 이 퍼스트의 비중이 없다라고 볼 수 있어. 그냥 기억상실도 아니고 단기 기억상실이야. 그 잃어버린 내용이 어떤 내용이 상실되었는지 전혀 설명이 없고, 그다음에 기억상실의 회복 과정 자체도 없기 때문에 서브컬처에서 가장 흔한 소재 중에 하나가 기억상실인데, 이게 서브컬처에서 왜 쓰냐면 우리 유저에게 하여금 주인공에게 몰입시키기 가장 좋은 소재라서 그래. 왜냐하면 기억상실을 시키면 사실상 해당 세계관의 내용을 잘 모르는 상태가 되는 거잖아. 그렇게 되면은 유저의 상태랑 비슷하게 된다고. 그러다 보니까 기억상실이라는 요소를 쓰는 건데, 이 퍼스트는 기억상실이랑 의미가 없어. 이 요소가 사용된 흔적을 내가 전혀 볼 수가 없다. 어떤 캐릭터들과의 대화를 했을 때 기억상실이라면 단기 기억상실의 사이에 해당하는 상실된 기억에서 발생하는 괴리가 있어야 되는데 그 괴리가 전혀 없잖아. 그 괴리가 전혀 없다라는 건 그냥 함장이 그냥 멍청한 사람이다라고밖에 설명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무능하다고 나오는 거야 지금. 아까도 얘기했지만 행성간 고유 세계관 설정 및 스토리가 전혀 없다. 그러니까 저 행성이 푸른 항아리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는데 그 왜 푸른 항아리로 불리는지 관련된 내용이 전혀 없고, 쌍성의 그림자가 왜 쌍성의 그림자로 불리는지, 3장에서 안개의 도시가 왜 안개의 도시로 불리는지 그런 내용이 전혀 없기도 하고. 그래, 좋은 방법이네. 안개의 도시는 안개라는 그런 거 사용할 수 있잖아. 어쨌든 이 행성간 고유 기믹이 좀 있었어야 되지 않았을까. 스페이스 오페라라기에는 행성에 대한 정보가 전혀 없기 때문에 이걸 나는 과연 모험극이라고 볼 수 있을까? 나는 아니라고 봐. 푸른 항아리에서 모험을 했어? 모험을 하면서 그 푸른 항아리에 대한 비밀을 밝혔어? 쌍성의 그림자에서 쌍성의 그림자 안에 있던 비밀을 밝혔어? 전혀 아니잖아. 이건 모험이 아니야. 찍턴이라고 그러지, 찍턴. 중간중간에 전투 섞어가면서 내용을 늘리고 이 행성은 어떤 행성이다 그런 내용을 좀 써주고 왜 명칭 그렇게 붙였고 그런 게 다 나와줘야 되는 거거든. 굉장히 좀 곱씹어보는 편이긴 또 우리 두세 번 본 거잖아 사실. 모르겠어. 푸른 항아리가 왜 푸른 항아리고 쌍성의 그림자는 왜 쌍성의 그림자고 모르겠다니까. 그런 관련 내용이 나왔다고 해도 내가 모른다는 건 부각이 안 됐다는 소리거든. 일반 유저는 더 모르지. 프롤로그까지는 그래 뭐 고유명사가 막 튀어나오고 뭐 해도 상관없거든. 근데 이후에 한 번은 적어도 제국이 어떤 형태의 국가고, 뭐 제국의 수도는 어디이고, 제국을 다스리는 사람은 누구이고, 제국의 아래에는 누가 있고, 전체적인 세계관에 대한 큰 맥락을 한번 짚어줬어야 됐어. 이게 없으니까 몰입이 안 돼. 나는 스토리 보는 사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걸 좀 신경 쓸 수밖에 없는데, 일단 전체적인 분량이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캐릭터들이 뭔가를 행동한다고 했을 때 당위성을 스토리에서 충분히 제공을 해줘야 되거든. 전체적인 분량이 너무 좀 적다 보니까 사건 위주로만 전개가 되고 있어. 나 같은 사람들은 그 사건이 왜 터졌는지가 알고 싶은 거거든. 그 사건으로 가는 과정. 솔직히 말하면 그 중간에 고구마 구간이라고 해서 답답한 구간이라 하지. 답답한 구간도 있었어야 됐고, 먼치킨물 같은 경우는 고구마 구간을 아예 싹 없애고 쭉쭉 나가기도 하지만, 근데 카제나는 먼치킨물이 아니잖아. 3장까지 다 합쳐도 세네 시 아니면 다 볼 것 같거든. 그러면은 대강 눈대강으로만 보면은 더 일찍 끝난다는 얘기거든. 거기에다가 이제 스토리를 10레벨당 하나씩 풀어주는 요소 때문에 난 그게 좀 불쾌해. 아, 그것도 있다. 장이 시작하고 끝난 결말에 대해서 이것도 아까 얘기했지만 기승전결 순서에 따라서 이거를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사건 위주로만 탁탁탁탁 해버리다 보니까 사건이 시작됐고 그냥 사건이 끝났다 이러고 그냥 이렇게 끝나버리는 거야. 그럼 우리가 궁금한 건 따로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서술해주지 않고 자연스럽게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1장이 1장으로 끝나는 것 같지가 않은 거야. 근데 사건 터지는 거랑 별개로 푸른 항아리에서 있었던 일은 그거를 완전히 종결짓는 스토리가 하나 나왔었어야 된다고. 푸른 항아리로 리턴할 거 아니잖아. 4장 때 다시 푸른 항아리 갈 거 아니잖아. 5장 때 다시 푸른 항아리 갈 거 아니잖아. 그러면 푸른 항아리 관련된 스토리를 완전히 끝내줬어야 된다고. 그게 없어서 시작과 끝이 완벽하게 맺어지지 않았다. 요 느낌이 좀 강한 것 같아. 맞아, 짧아서 더 그래. 내가 명일방주 마냥 한 장에 막 20만 자 이런 거 요구하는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좀 극단적으로 가면은 세계관의 설정에 뭐가 필요하냐면 이런 소울 콜렉터라는 보스가 왜 푸른 항아리에서 활동을 하는지, 캔트리스라는 이 개딱지가 왜 푸른 항아리에 존재하는지 이런 것까지 다 설정이 돼 있어야 되는 거거든. 여기도 보면은 이 포르미카라는 보스 보면은 얘가 왜 있고 베르큘라는 왜 있고, 얘네 보면은 얘네 보통 다 곤충이잖아. 이 쌍성의 그림자에는 왜 이렇게 곤충형 몬스터가 많은 거지? 그런 세계관 설정도 있어야 된다고. 그건 마찬가지로 보면 푸른 항아리는 카오스에 잠식됐으니까 카오스 관련된 마물들이 많이 나오겠지. 보면은 여기는 좀 기괴한 괴물 같은 애들이 많거든. 안개의 도시 보면은 안개의 도시는 약간 요런 애들이 많아 보이거든. 근데 얘네들 뭐냐면 우리 보면 알겠지만 재물 파트 했을 때 나왔던 보스 기억나지? 걔랑 비슷한 형태들이거든. 그러면 여기는 왜 이런 형태의 몬스터들이 많은 건지에 대한 세계관도 설정이 돼 있어야 된다고. 지금 보면은 어찌 보면은 행성에 어느 정도의 특징을 부여한 셈이야, 몬스터라는 개체들로. 보스도 보면은 가주라는 보스가 있고 단꿈이라는 보스가 있고 그러거든. 보면은 얘도 약간 그 인간 형태잖아. 이런 거 다 스토리가 있어줘야 된다고. 그리고 얘 이름은 왜 가주인지, 몬스터들에 대한 개성 부여도 이런 세계관 설정의 일부야. 일단 당장 기억나는 건 요 정도인 것 같지? 요거 4개만 해소돼도 볼만은 할 것 같은데. 나는 진짜 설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고, 마냥 밝을 거면 그냥 아예 트리컬처럼 뇌절 치면서 밝으면은 유쾌해서 재밌기라도 한데 어정쩡하게 가버리면 그냥 아무 생각도 안 들어.